니가타의 먹거리와 사케, 공예품은 선물하기에 가장 좋습니다. 니가타역의 신칸센 남쪽 출구를 빠져나오면 바로 에치고 술 박물관 폰슈칸이 있습니다. 니가타에 있는 아흔세 곳의 양조장이 빚어낸 명주가 있고 시음도 할 수 있습니다. 관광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금방 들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수많은 사케 중 자신에게 꼭 맞는 최고의 일품과 만날 수 있습니다. 또한 니가타의 좋은 것들을 먹고 보고 사고 몸으로 즐길 수 있는 곳이 니가타 후르사토 무라입니다. 니가타 자랑거리인 쌀과 술, 과자, 전통 공예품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토산품 고르기에 제격입니다. 사시사철 꽃이 피고 유유히 산책을 즐길 수 있는 공원도 있습니다. 패션에서 맛집, 쇼핑, 엔터테인먼트까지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거리 반다이시티. 니가타역에서 버스를 타거나 니가타 거리를 둘러보면서 천천히 걸어가도 됩니다. 젊은이들의 문화가 넘치는 이곳에서 일본의 지금을 즐길 수 있습니다.